고린도후서 십일 장 삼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뱀이 그 간계로 하와를 미혹한 것 같이 너희 마음이 그리스도를 향하여 진실함과 깨끗함에서 떠나 부패할까 두려워하노라. 바울은 자신의 사역을 단순한 종교적 활동으로 보지 않았습니다. 그는 자신을 영적인 중매자로 여기며 성도들을 순결한 신부로 예수님께 드리고자 하는 열정을 품었습니다. 그의 열심은 사람을 하나님께로 이끄는 데 집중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오늘날 우리의 신앙생활을 돌아보면 어떻습니까? 교회에 출석하고 헌금도 하고 봉사도 하지만 하나님의 열심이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마치 추수할 곡식이 가득한 들판을 지나면서도 아무것도 하지 않는 농부처럼 우리의 믿음이 형식에만 머물러 있는 것은 아닌지 돌아봐야 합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에게 경고했습니다. 뱀이 하와를 미혹했던 것처럼 우리의 마음이 거짓된 것에 속아 그리스도를 향한 진실함과 깨끗함에서 떠날 수 있다고 말입니다. 이 경고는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세상의 유혹과 거짓된 가르침이 우리의 믿음을 흔들지 않도록 늘 깨어 있어야 합니다. 이젠 우리의 신앙에 하나님의 열심을 더해야 할 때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복음의 사명을 기억하며 우리 주변의 영혼들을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열정을 회복해야 합니다. 바울처럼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그분의 뜻에 따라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사랑의 주님, 세상의 유혹과 거짓된 가르침에서 우리를 지키시고 오직 그리스도를 향한 진실함과 깨끗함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